안녕하세요. 돈 되는 금융 상식입니다. 부자한테 세금 깎아주면 빈자도 잘 산다. 그게 바로 낙수효과인데 현실은 정반대라는 분수효과. 이 분 안에 딱 정리해드릴게요. 낙수효과, 부자와 기업에 돈을 몰아주면 그들이 투자하고 소비해서 돈이 아래로 뚝뚝 떨어진다는 이론. 예시. 법인세 소득세 깎아줌. 대기업 부자 지원. 기업이 공장 짓고 일자리 늘리고 서민도 혜택 본다. 천구백팔십 년대 레이건 대처가 밀던 정책. 한국도 엠비 정부 때 칠백사십칠 공약이 낙수효과 기반이었죠. 현실은 돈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위로 솟구친다는 거예요. 부자가 돈 더 벌면 해외 부동산 사고, 주식 사고, 또 부자됨. 서민은 임금 안 오르고 일자리도 불안정, 돈이 위로만 감. 결과 미국 천구백팔십만 이천이십삼 년 상위 일 퍼센트 자산 구 배, 하위 오십 퍼센트는 거의 제자리. 한국 이천이십사 년 기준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자산의 사십오 퍼센트 차지. 낙수는 안 되고 분수만 튄다. 낙수효과 믿고 대기업 부동산만 샀다간 이제는 한계. 분수효과가 현실. 돈은 위로 올라가니까 상위 일 퍼센트가 사는 자산 미국 빅테크, 강남 아파트, 예술품 등에 투자해야 이긴다. 결론, 낙수는 동화, 분수가 현실. 낙수효과 vs 분수효과, 이제 아셨죠? 당신은 아직도 낙수 기다리시나요? 댓글로 나는 분수 탄다, vs 낙수 기다린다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